제가 병장 때 총에 맞을 뻔했거든요. 이게 무슨 일이냐. 제가 운전병 출신인데 그때가 이제 지오피 안에 있는 사격장을 지원 가는 운행이었습니다. 원래 보통 지오피에 들어가려면 어떤 철책이 있고, 근데 원래는 그 철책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. 그 주차봉 앞에 쓰면은 병사들이 와가지고 신원을 확인하고 들여보내줍니다. 근데 그때 이제 이십이 시에 사격이 끝난 거예요. 개인정비도 못하고 와 짜증 그냥 그득그득한 상태로 이제 운행을 복귀하려고 했죠. 그리고 이제 지오피 나가려고 그쪽으로 가는데 바리게이트도 완전 닫혀있고 큰 앞에가 완전 까만 거야. 그냥 불이 하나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간부님이랑 저랑 어 이거 저희 어떻게 나갑니까? 했더니 간부님도 그런 상황이 처음이었는지 약간 당황하시더라고요. 그랬더니 앞에 갑자기 불이 하나 켜지는 거예요. 라이트 꺼, 시동 꺼, 운전자 내려. 저는 이거 말로만 들어봤지 하는 걸 처음 봤어요. 그래서 그냥 시키는 대로 라이트 끄고 시동 끄고 운전자 내려. 어? 내가 내리나? 이거 제가 내려야 됩니까? 너, 너 내리라는 것 같은데? 어? 맞나? 싶어가지고 내렸죠. 여기가 철책이면은 제가 여기 서 있었고 여기 완전 좀 멀리 있었어요. 병사 한 명 있었는데 한 백 미터? 백 미터 조금 안 됐어요. 그래서 뭘 하는지 안 들리는 거야. 정지 정지 움직이면 쏜다. 오케이 오케이. 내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해봐야겠군. 정지 정지 움직이면 쏜다. 어? 뭐라고? 해가지고 제가 못 들었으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. 움직이지 마! 아니 화가 잔뜩 나 있어. 정조준을 하고 있어 나를. 그냥 진짜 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그때 옆에 차에 타있던 간부님도 야 근데 쟤 진짜 쏘는 거 아니야? 라고 할 정도로. 그래서 어! 개쫄아가지고 간부님한테 뭐, 뭐, 뭐라는지 아십니까? 했더니 암고 말하는 것 같은데? 그래서 어떡해? 모르겠습니다. 다른 분. 그랬더니 갑자기 자기네 여단장님의 이름은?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나라 퀴즈쇼가 돼버린 거야. 그러니까 사단이 하나가 있으면은 아래로 여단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얘가 일 번 여단이면은 전 이 번 여단이에요. 근데 일 번 여단장님 성함을 내가 어떻게 알아? 씨발 몰라. 어? 몰라가지고. 그래서 뭐 사단장님, 어? 우리 여단장님 성함 다 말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. 넘어가서도 문제야. 갑자기 누구냐? 그때 딱 벙찐 거예요. 어? 내가 누구지? 그 뭐 길 지나갈 때 그 지키는 병사한테 원래 보통 간부님들만 대답을 해요. 창문 열면서 어 나 어디 어디 뭐 중사 누구야? 이러니까 그 저는 할 이게 처음이야 처음. 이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음. 육군 병장. 내가 말하고 나차 싶어가지고 아 소속도 말해야 되나 싶은 찰나에 이제 용무는 아 여기까지 뭐 쉽죠. 용무야 뭐. 네 저희 사격 지원 나왔습니다 하니까 이제 신원 확인을 위한 삼부 앞으로. 오케이 오케이 갈게 하고 움직이지 말라 했잖아. 어? 아니, 뭔 소리야? 이러고 있던 찰나에 그 저를 정조준하던 그 병사가 존나 막 뚱땅뚱땅 거려 사람이. 그 철문 열어주고 이렇게 막 딱 서있어. 근데 표정이 이상해. 안절부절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아 뭐야 하고 이제 저희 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쓱 보고 왔죠. 근데 봤더니 이등병 약장 하나. 어? 야, 야, 개새끼야! 물론 욕은 안 했지만 진짜로 와 아무튼 그랬다.